네, 1700모 헤어라인 내리는 거 소량하셨는데요. 뭐 유전 탈모는 거 아니고 원래 약간 높은 이마세요. 근데 우리가 뭐 한 4, 5천모 심는 분들은 솔직히 그게 의사로서는 마음이 되게 편해요. 왜냐하면 생착이 좀 떨어져도 결과가 근사해요. 근데 뭐 1000몇백모, 2000모 이하는 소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100개만 죽어버려도 텅 비어요. 그래서 의사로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수술인데 아주 잘 나오셨어요. 생착률 한 90% 상회한다 보시면 딱 맞고요. 다 잘 살았습니다. 진짜 조금 몇 개 자리 잡고 요런 자리, 요런 자리, 요런 자리 몇 개, 요런 거 몇 개, 한 100모 봅니다. 예, 요 정도 보강은 요런 자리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예, 자유의사로 본인 하고 싶으면 하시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좋았어. 딱 가르마 딱 타고, 가르마 타면 원래 좀 비어 보이는데 머리가 좀 곱슬기가 있고 좀 두꺼워서 그래도 뭐 볼만합니다.